아, 씨발. 5단 24번. 아, 안경 괜히 만졌다. 가서 떨어뜨리지 않을 거야.
영상 시작부터 아 씨발이 들려옴. 시청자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이런 방 맞습니다.
아니, 나는 왜 갑자기 구독자 수가 느는지 너무 무서워.
절대 이사라 아니고요.
야, 그 이틀 전에 올린 게 조회수 80회야.
오, 미쳤다.
왜 그래? 왜 그래? 1시간짜리를 왜 보는 거야?
우리 입시 결정이다.
근데 2일 전이면 저 그 조용할 때 아니에요?
좋다.
응. 아, 근데 우리 반 아니야.
그니까 재미도 없을 텐데.
아, 절대 이사라 아니고요.
아, 몰라.
<laughs>
야, 24번 봐봐.
네.
다음 함수 fx에 대해서 함수 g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 Gx는 아니, 효정아! Gx는
왜 대답해?
x이거나 fx인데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x가 1보다 클 때는 x고 fx는 그냥 x가 이 범위일 때는 fx라는 함수로 들어가는 건데 함수 hx가 등장하죠? 이 새끼가 진짜 그지같이 생긴 애인데 무조건 우극한이야. 근데 얘는 0으로 갈 때고 심지어 곱하기야. 아니,
이런 것 때문에 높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니거든요.
공감.
얘는 2로 가는 우극한이야. 자, 그러면 애초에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좀 생각을 해보자. 야, GX 그래프가 이거 작년 수능일걸요? 어, 맞아. 작년 수능이야.
어?
이거 풀다가 진짜 욕 나왔는데.
뭐야, 우리 작은 누나 이거 푼 건가 그럼?
성재야.
네?
아, 그러겠죠. 다경 누나 잘 보지 않았어?
네, 하나 틀렸나 그랬어. 이거 틀렸겠다. 이거 한번 물어봐야지. 누나 이거 틀렸어?
심지어 어차피 너 못 풀어. 왜? 억울해?
아니요.
자.
<laughs>
와, 씨발, 힘들 때 웃는 자가 인류야?
자, gx를 그려보면 중간에 fx로 뭐가 있겠죠?
인류다.
근데 fx가 뭔지 모르니까 우선 빈칸으로 남겨놓고, 그러면 hx는 자 봐봐. T가 2 플러스로 간다고. 그럼 얘가 x 플러스 2면 이거는 gx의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지? 이해 갔나요? 자, 그러면 얘가 gx고. 벌써 싫어. 와.
뭐야, 그래프 멋있다.
얘가 g의 x 플러스 2죠?
네.
여기까지 됐나요?
네.
근데 이제 우극한에서 우극한끼리 곱한 거야. 이해 갔어? 만약에
오,
h 왜?
소리가 안 되겠어. 오!
오,
개신기해.
개쩐다. <laughs> 여기 소스 따야겠다.
왜? 야, 만약에 fx가 야! 만약에 fx가 이런 식으로 생겨. 그러면 뭐 마이너스 2분의 1, h 마이너스 2분의 1 같은 경우에는 여기잖아요? 얘랑 얘랑 곱해지는 거야. 이해가셨습니까? 근데 이 값은 뭐랑 같아? 얘는 g의 2분의 3 곱하기 g의 마이너스 2분의 1이랑 똑같은데 이게 우극한이다 보니까 지금은 fx가 이어져 있지만 막 이런 경계 부분이 되게 애매하겠죠. 그리고 gx가 뭐였지? 연속이라는 말도 안 나왔어. 그냥 gx가 갑자기 여기 fx 비어있는 부분이 그냥 10 냈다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이해 갔어? 그래가지고 이제 보기를 봅시다. 뭔 소린지 알겠지? 오른쪽에서 오는 애를 곱해주는 거야. 자, 기역 H1은 3이다. 자, 그러면 H1은 얘랑 얘랑 곱해지는 거지. 이해 갔냐고? 1에서 얘랑 얘랑 곱해지는 건데 얘가 1이고 얘는 3이잖아. 3 맞죠?
잉, 에, 잉. 아, 네.
니은. 함수 hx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어떻게 하노? 모르지? 니은 틀렸어.
아, 모르면 틀린 거예요?
증명하지 마.
Fx가 뭘로 생길 줄 알고 틀렸죠?
아, 그렇네요.
디귿이 좀 어려워. 디귿이 함수 gx가 닫힌 구간 마이너스에서 1까지 감소하고 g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면, 이거는 그림을 다시 그려봐야겠는데 조금 작게 그리죠.
수업 시작하자마자 하품하는 거 봐. 저 미친 새끼.
저는 의도적으로 한 게 아니에요.
아니, 당연히 의도적으로 한 게 아니겠죠.
아하하하.
자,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서 지금 fx가 있는 구간 있잖아. gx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가 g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고 <clears throat> 지금 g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고 감소한대! 뭐 이런 식으로 이해 갔어? 그러면 gx 플러스 2도 뭐 이런 식으로 생길 거 아니야. 그죠? 근데 <clears throat> 전체 집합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최소값을 가져야 돼. 근데 여기서 보면 일단 자, 우리는 무조건 주황색이랑 노란색만 곱하는 거야. 이해 갔어? 자, 만약에 여기서 hx값 얘하고 얘 곱한 거였지? 이해 갔어?
음.
자, 여기서의 hx값 이 새끼하고 이 새끼 곱한 거야. 그죠? 이해 갔어? 근데 여기서 hx값을 살펴보면 둘 다 마이너스지. 애초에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절대 봐봐, 마이너스 1과 1을 경계로 삼아서 들여다보면 이쪽에서는 무조건 플러스라서 최소값이 나올 수가 없어. 왜냐면 여기는 플러스랑 마이너스 있거든. 그죠? 근데 이제 이쪽에서 보면 얘네 둘도 플러스이기 때문에, 그죠? 얘도 플러스 얘도 플러스라서 최소값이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유일하게 있는 부분이 2, 1인 구간인데 우리 hx는 뭐였지? 무극한이야. 무조건 존나 무극한이란 말이야. 그러면 x가 1일 때 얘는 연속이라서 뭐 여기 이렇게 플러스가 뭐겠죠? 근데 얘는 없어. 함수값이. 이해갔어요? 얘랑 얘랑 곱하려면 얘네 둘이 곱해줘야 되는데 이건 좌극한 값이고 우극한 값은 얘라서 최소값이 없어.
아,
이해 갔어? 최소값이 비어있을 거란 말이야. 만약에 그러니까 최소값이 찍겠지?
음, 네.
찍겠지? 찍을 텐데 이런 식으로 비어있을 거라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된다고.
오호라.
이해 갔어?
네.
그래가지고 디귿 또 틀렸습니다. 이럴 줄 알았어. 23분 존나 오래 걸려서 줄 알았어.
존나 오래 걸렸어요?
10분밖에 안 남았어.
뭐야, 벌써 50분이잖아?
잖아. 자, 8단원 23점.
선생님, 10분 남았어요.
괜찮아. 뭐 길도 흉흉한데 15분 더 수업하지 뭐.
그래요.
그 일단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만 영화에서 제일 입 먼저 많이 털다가 뒤지는 빌런이지.
넌 뭐야 이씨 하면서 딱 주먹하는데 푸샥 하고 죽어요.
<laughs> 근데 저 새끼는 유령돼서도 계속 수다 떨고 있을 것 같아. 아, 지워도 돼?
네. 약간 친구 한 세네 명 같이 있을 때 만나면 약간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혼자는 말고 약간 좀 여러 명 있을 때.
승재야, 일어나선 안 될 일을 가지고 재밌을 것 같지 않냐고.
아 근데 그렇긴 하긴 한데. 그렇죠.
말하면 안 되겠죠?
유튜브로 나가면 이제 논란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가끔씩
어?
유튜브에 나가면 논란되는 거 아니에요?
어쩌라고요?
아 근데 친구랑도 가끔씩 놀다 보면 약간 전쟁 나면
안 그래도 제가 워낙 별 얘기를 다 해놔가지고.
뭔가 경험이 약간 좀 쌓이지 않을까? 뭐 재밌을 것 같지 않을까? 막 이런.
아휴. 군대 안 갔다 와서 그래. 자, 23번 봅시다. 곡선 Y는
몇 단원이에요? 아,
8단원이라고 써있다, 병신 새끼야. 눈이 없어?
방금 봤어요.
1 x는 2인 점에서의 접선이 이 곡선과 만나는 x가 2가 아닌 점을 a라고 할 때 점 a에서 접선의 방정식이?
근데 방금 거 안 적어도 되는 거예요?
네? 네가 안 좋은 거잖아.
그,
내가 지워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집에 가서 다시 봐야겠누.
나 뭐 하고 있었지?
그냥 떠드느라 바쁘셨겠죠.
죄송합니다.
자, 어라라 극값이네. 2일 때 접선 존나 평행이죠? 자, x가 1일 때 y가 0이네. 어머나. X축이었네. 야, 그러면 y는 얘의 그래프가 x는 2에서 접한다는 걸 알았어. 그럼 이거 x-2의 제곱에 x 플러스 1이죠? 1의 자리 어차피 사놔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얘 뭐야? 마이너스 1. 자, 그럼 우리는 마이너스 1에서 접선을 구하면 되는 거죠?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뭐야? 마이너스 3 곱하기 3 곱하기 마이너스 1 하면 9x 플러스 9죠? 마이너스 1,0 지나니까.
작아.
어허. 오, 이런 걸 암산으로 하다니 역시 천재.
유정쌤 천재죠.
택도 없어, 택도.
아니, 설이 아니죠. 이게 공식인데.
설이야.
자, 30번 보자. 그림과 같이 점 0,1에서 곡선의 그은 접선이 곡선과 접하는 점을 A, 곡선과 만나는 점을 B로 할 때 선분 AB. 야야야, 봐봐. 야, x3승 플러스 3이면 존나 쓱함수죠? 이거잖아. 1,4에서. 아!
What's wrong with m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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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1,4에서 점을 그었을 때 곡선과 접하는 점을 A, 만나는 점을 B. 접하는 점을 A, 만나는 점을 B. 그러면 얘가 y는 x3승 플러스 4, 9. 3이지, 효정아. 죄송합니다. 자, 얘는 그러면 기울기가 3x 제곱이니까 1이죠. I. 3이죠. x가 1일 때니까. 기울기가 3인데 1,4를 지나니까 y-3은 3에 x-1 때리고 y는 3x 마이너스 3 플러스 하니까 플러스 1이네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직선이랑 이 곡선이랑 얘에서 접하고 얘에서 만나지. 그럼 연립했을 때 둔근이 아닌 다른 실근이 저 B일 거 아니야. 그죠? 연립해. 왜냐면 우리 이미 근 알잖아. 인수분해하기 존나 쉽겠죠? 연립하면 x3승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 이거 뭐 가지고 있다고? x 마이너스 1의 제곱. 그럼 뭐만 하나 남아? x 플러스 2 남죠? 이 새끼 마이너스 2죠. 자, 그러면 x축의 차이가 몇이라고? 3. 근데 이거 기울기 몇이었어? 3이죠?
네.
3루트 10이죠? 1대 3이잖아요.
What's the next number?
두 단원 24번.
Are you ready? 라고 맨날 하대.
맞아.
Are you ready?
쌤, 똥나라에 사는 강아지가 뭐라고 짖는지 아세요?
응? 뭐라고? 어디 사는?
똥나라에 사는 강아지가 어떻게 짖는지 아세요? 똥구멍! 뭐? 그러면은
야, 웃지마, 미친놈아!
똥나라에 사는 고양이가 어떻게 우는지 아세요?
뭔데?
똥군이요.
존나 없신데. 지금 쌤도 솔직히 웃겨 지금.
아, 자존심 상해. 아, 그만해!
똥군이요.
미친놈아! 야, 그만 웃어! 아, 진짜! 5분 남았다고!
오케이, let's go.
갑자기 웃지 마. 아, 꿈에 나올 것 같은 얼굴이었어.
월급에 나오겠다.
자, 얘가 y는 fx고 얘가 y는 gx죠. 자, 그리고 지금 각각 x축과 만나는 점이 A고 여기가 C고 여기가 E인데 얘가 극대값을 가진 이 포인트가 B고 얘가 극소값 가지는 포인트가 D네. 됐습니까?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함수 y는 fx 곱하기 gx는 p와 q에서 극대인데 갑자기 둘이 곱한 게 나와버리죠? 개오바죠? 근데 꽤나 범위가 디테일하게 짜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냐면 미분을 할 거야. 야, 이거 곱의 미분이죠? 앞에 미분, 뒤에 거 그대로.
F A G prime X.
뒤에 거 미분, 앞에 거 그대로.
와.
그러면 <clears throat> 애초에 gx는 직선이기 때문에 g'x는 상수로 나오겠죠. <coughs> 그럼 fx 곱하기 상수랑 이 새끼는 이차함수지? 자, 우리가 얘를 hx라고 놓고 얘를 뭘로 놓을까? Kx라고 놓읍시다.
자, 그럼 hx 그래프를 간략하게나마 그려보면 지금 f'x는 뭔지 모르겠지만 x-b, x-d를 가지고 있다고. 그쵸? 그리고 gx는 x-c를 가지고 있죠? 그러면 hx 같은 경우에는 hx 같은 경우에는 BD, BCD를 가지고 있는 이런 3차함수로 나오겠죠. 됐습니까? 자, 그럼 KX를 보자. KX는 ACE를 가지는 조금 더 가파른 FX지. 그쵸? A, C, E를 가지는 조금 더 가파른 oh shit FX. 됐습니까? 근데 더했을 때 0이 되는 점이 fx 곱하기 gx가 극대극소가 나오는 점 아니야? 그죠? 어떻게 봐야 돼? 더했을 때 0 되는 점 찾아. 뭐 이쯤에 하나 있겠고 둘이 똑같을 때 없죠? 둘 다 0 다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이쯤에 하나 더 있겠죠? 그래서 A와 B 사이에 하나, D와 E 사이에 하나가 나오겠죠? 소리마 공부해.
네.
이해 갔어 이거?
네.
안 갔잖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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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아니, 안 미안해. 아니, 씨발, 싸주려고 한 게 있지.
10시에요.
33번은 10시야.
지금은 서울특별시. 라고 김성만 쌤이 하셨었어.
너 이제 그거 실드로 치겠다. 아, 33번 힌트 줄게.
오.
난 너의 곁에 있을게.
쌤 그게 몇 번이에요?
33번.
33번.
아니.
뭐가?
이거 절대.